요즘 채널에 두 가지 문의가 공통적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첫 번째는 신형 그랜저 공개와 함께 신형 그랜저 전기차가 출시됩니까? 이런 문의가 있고요. 두 번째가 카니발 하이브리드와 전기차는 출시가 되나요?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출시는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출시 전부터 확정된 내용이라고 알려드렸죠. 그런데 신형 그랜저 전기차와 카니발 전기차, 이거 상황을 분석해본다면 신빙성이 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좀 너무 먼 미래라서 이 부분 이번 영상에서 집중적으로 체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신형 그랜저가 공개가 되면서 핫한 하반기를 보내고 있네요. 그런데 갑자기 그랜저 전기차 문의가 늘어나고 있는데 저희 채널에서는 공식 입장이 확인되지 않는 정보는 혼동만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언급을 하지 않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그랜저 전기차 이야기는 현재까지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왜 나오냐, 제가 살펴보니 최근 공개된 신형 그랜저 테스트 차량에서 포착이 된 비전 루프가 신형 그랜저 비공개 행사인 프리뷰 이벤트에서 포착이 되지 않으면서 어쩌면 비전 루프가 그랜저 전기차만을 위한 기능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또한 이번 주에도 그랜저 프리뷰 행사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랜저에 장착될 비전 루프 소식이 궁금하시면 구독 잊으시면 안 되겠죠. 사설이 좀 길어졌네요. 그럼 그랜저 전기차는 현재까지 공식 확인되지 않았다 정도로 정리하고요. 채널에 문의가 많은 카니발 전기차는 기아에서 공식으로 확정한 내용일까요? 자, 이것도 확인해 볼게요. 우선 이야기는 있었습니다. 기아가 공식 발표한 로드맵에서 특히 전동화 로드맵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전동화 시대의 기아 카니발이나 현대 스타리아는 목적 기반 모빌리티 차량인 PBV라고 하죠. Purpose Built Vehicle인데요. 자연스럽게 모빌리티 차량으로 변화되면서 발전된다고 기아가 Investor Day를 통해서 제시했죠. 최종 완성 단계의 양산차에서는 이런 모습이 될 것이라고 컨셉트를 공개했는데요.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현대 스타리아는 수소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출시할 계획이라고 알려졌고요. 카니발은 하이브리드와 전기차로 출시할 계획이라는 말이 알려졌죠. 그리고 관련 기사를 하나 볼게요. 이 기사는 한 1년 전에 나온 기사인데 국내 대표 차량인 패밀리카 카니발의 전기차 모델이 나온다는 이야기죠. 완전하게 확정된 어조로 이 부분이 표기가 되어 있다 보니 소비자분들은 확정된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이 기사가 무려 1년 전의 기사인데요. 기사의 정확한 취지는 전기차를 검토하고 있다는 것이지 확정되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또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위의 이미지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 알려진 내용이죠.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23년 11월 15일에 생산이 시작된다는 것인데 하이브리드는 여러 채널을 통해서 확인이 되었고요. 저희 채널에서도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출시 전부터 이미 여러 번 확인했던 내용이죠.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결국 출시가 확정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카니발 전기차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이야기는 있지만 확정 단계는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카니발 전기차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씩 따져볼게요. 우선 카니발은 기아의 대형급 차량입니다. 기아의 대형급 차량은 소하리 공장을 통해서 생산이 되는데요. 최근 스팅어의 단종 소식을 이미 들어보셨죠. 스팅어 단종의 배경에는 기아 전기차 EV9의 생산과 함께 EV9은 내년 4월경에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공장 가동을 위한 생산 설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형급 차량을 만드는 소하리 공장은 현재 이름이 오토랜드 광명인데요. 여기서 생산이 되었죠. 소하리 공장에서는 기아의 대형급 차량인 K9, 스팅어, 카니발을 생산하고 있는데 EV9이 본격적으로 생산하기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결국 스팅어를 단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죠. 지금까지는 혼유 방식으로 생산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EV9, 그리고 하반기에 출시될 카니발 하이브리드, 기아의 대형 세단인 K9이 소하리 공장에서 생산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여기에 과연 카니발 전기차가 추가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은 기아가 발표하기 전까지 확실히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요. 생산량을 본다면 어느 정도 짐작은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대형 차량을 제작하는 소하리 공장의 생산 능력은 연간 31만 대 수준으로 가장 잘 나가는 차량인 카니발 그리고 K9, 스팅어를 생산하고 있었죠. 스팅어가 단종이 된다면 카니발, EV9, K9 순으로 생산량을 점유할 것 같은데요. 여기에 내년 하반기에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추가된다면 이미 오버플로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상황에서 카니발 전기차가 과연 출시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기아가 운영하는 다른 공장을 통해서 생산이 가능하지 않겠어? 기아는 화성에 있는 공장과 광주 공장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죠. 네이버 지도로 본 화성 공장의 사진은 한눈에 보더라도 광명 공장보다는 훨씬 큰 규모이죠. 연간 생산 능력이 무려 53만 대 수준입니다. 여기서는 최신의 리로, K3, K5, K8, 쏘렌토, 모하비, EV6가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 만약 카니발 전기차를 화성 공장에서 생산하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할 것 같고요. 모하비와 같은 차량을 단종시킬 수는 있겠죠. 하지만 대형 차량을 만드는 광명 공장과 화성 공장을 이원화해서 제작하는 것도 추가 리소스가 발생되기 때문에 제조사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결정이 될 것 같네요. 그럼 광주 공장은 가능하지 않을까요? 광주 공장은 연간 48만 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광주 공장에서는 스포티지, 봉고, 대형 버스, 군용차, 셀토스와 같은 차량이 여기서 생산이 되는데요.
기아가 공장과 라인업을 이렇게 분업한 이유가 있는데 메이저급 제조사라고 해서 원하는 차량을 쉽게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니라는 것이죠. 특히 기아는 글로벌 자동차 제조사에서 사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최근에 호황을 맞고 있는데요. 국내 내수에서는 형제 차량이 현대차를 뛰어넘는 판매량을 보여주면서 세계의 메인 공장이 여유롭게 돌아가는 상황이 아닌 빡빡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세계의 공장은 플랫폼, 수출, 군용 등으로 구분해서 생산이 되기 때문에 결국 카니발 같은 대형 차량이라면 소하리 공장에서 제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카니발 전기차가 출시되기 위해서는 당연히 생산 라인이 먼저 확충이 되어야 되는데 현재 소하리 공장에서 카니발이 생산이 되고 있고요. 내년 말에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소하리 공장에서 생산된다고 확정이 됐기 때문에 만약 카니발 전기차가 나온다면 빨라도 24년도 정도가 될 것 같고요. 현재가 22년도, 내년이 23년도, 그리고 후년이 24년도인데 카니발 전기차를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사실 너무 먼 이야기가 될 것 같네요. 이미 다양한 채널에서 카니발 전기차를 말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카니발 전기차를 기다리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적으로도 2024년이 된다면 카니발 전기차 외에도 EV9, EV6, EV4도 아마 생산이 되겠죠. 기아의 다양한 전기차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카니발 전기차를 이 시기에 고집할 이유가 있을까요? 기아가 내년 4월에 선보일 예정인 EV9은 디자인을 포함해서 활용도에서는 카니발과 많은 부분이 겹치는 차량이죠. 넓은 실내 공간, SUV를 뛰어넘는 활용성, 카니발이 갖춰야 될 대부분의 덕목을 대부분 갖추고 있는데 소비자의 취향을 잘 맞추고 있는 차량이죠. 굳이 카니발과 차이점이라면 내연기관과 전기차라는 점, 그리고 카니발처럼 사율 공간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인데 사율 공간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카니발 전기차를 선택해야 되겠지만 수요가 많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앞으로 2년 뒤의 시장 상황은 지금과는 많이 달라질 것 같고요. 특히 기아는 EV9이 본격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에서 비슷한 대형급 차량으로 카니발 전기차의 필요성은 PBV 목적이 아니라면 좀 낮아질 것 같아요. 최근까지도 카니발 전기차 소식이 꾸준하게 들리고 있지만 확정된 문서나 공식으로 확인된 점이 없다는 점에서 채널에서는 카니발 전기차에 대해서 중립 기여를 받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제조사의 공식 정보가 아니고요. 시장 상황을 고려한 예상이라서 틀릴 수 있다는 점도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채널에도 많이 물어보셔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으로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급변하는 시대에 다양한 신차와 자동차 시장의 트렌드를 빠르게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